안녕하세요. 박종일 집사입니다. 네. 어, 금요예배를 맡게 돼서요. 네, 이렇게 한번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요. 어, 곡은 총 네 곡을 선곡을 했고요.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앞에 찬송가 두 곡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오직 예수뿐이네, 예수 이름 찬양, 이렇게 총 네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. 어, 네. 일단 곡을 먼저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 말씀드리면, 곤한 내 영혼이와 주의 음성을 같이 붙여서 할 텐데, 예, 제가 먼저 기타로 치고 나갈게요. 그래서 어, 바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데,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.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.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 아멘. 이렇게 두 곡을 연달아 이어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요번에 그 본문 말씀이 잠시만요. 네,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십 절이거, 십 절 말씀이거든요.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 고백하는 자신의 가시를 고백을 하면서, 어, 이야기하는 고백이 있는데요. 어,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어떤 찬양이 제일 좋을까 고민하다가 예, 오직 예수뿐이네랑 예수 이름 찬양 이 두 곡을 선곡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우리가 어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모르게 오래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늘 이끄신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그 느낌대로, 그 이끄신 대로, 예, 따라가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그 두 곡을 선곡을 했고요. 어, 전주는 아마 금요일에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예, 만약에 가능하면 건반이 먼저 들었으면 좋겠고요. 만약 그게 아니면 그냥 제가 먼저, 예, 짧게 그냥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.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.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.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, 오직 예수 뿐이네. 예수 이름 찬양, 예수 이름 찬양, 내 반석 나의 산성 나의 구원자 주 의지하리. 예수 이름 찬양. 네, 이렇게 어, 하려고 하고요. 어, 아까 보신 것처럼 크신 계획 그 부분, 그 부분들이 반복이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저를 좀 많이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예수 이름 찬양은 지금, 어, 처럼 좀 힘있게 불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힘있게 부르다가 마지막에 묵상하듯이 좀 천천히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